2024년이 밝자마자 켈텍이 신제품을 냈는데요. 역시나 켈텍은 켈텍이었습니다. 켈텍의 기관단총 라인업 중 가장 돋보이는 변태미를 갖춘 녀석이 있는데 바로 서브 2000이죠. 접을 수 있는 매우 얇은 기관단총이란 컨셉으로 굉장히 얇고 접었을 때 가방에 쏙 들어가는 독특한 기관단총이라 나름대로 팬도 많고 인지도도 높은 기관단총인데요. 다만 접었을 때 위로 접기 때문에 광학장치 등 액세서리를 장착하면 접을 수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켈텍이 이 단점을 개선한 3세대 버전을 새로 발매했는데요. 기존처럼 위로 접히지만 동시에 총열과 handguard가 회전하면서 접히는 트위스트 힌지를 추가하여 단점을 싹 해결해버렸습니다. 굉장히 참신하고 변태같은 해결 방식이 아닐 수 없군요. 굳이 권총을 기관단총화시켜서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로니킷이라고 국내 에어소프트 매니아들 사이에서 사용하던 권총을 장착해 기관단총화시켜주는 컨버전 키트이 상당히 유행하던 시기가 있습니다. 이런 권총을 기관단총화시키는 컨버전 키트은 에어소프트 건 말고 실제 총기 역시 사용 가능한데요. 숙달되지 않으면 반동 제어가 힘든 권총을 개머리판으로 단단히 지지해 사용할 수 있어 사용하기 쉽고 사이즈가 작은 탓에 액세서리 장착이 어려운 권총이 기관단총급으로 다양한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컴팩트함이 가장 큰 장점인 권총을 굳이 기관단총화시키는 게 다소 의아하긴 합니다. 그래도 낭만이고 멋이라면 고개를 끄덕이게 되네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K1이라고 다 같은 K1이 아닙니다. 제 눈엔 똑같아 보이는 K1이지만 처음과 비교하면 꽤나 많은 개량이 되었습니다. 가장 초창기의 K1은 나팔형 소염기였지만 소음과 총구함이 너무 커서 지금의 소음기 형상의 소염기로 개량되었는데요. 이후로도 더 먼 사거리와 명중률을 보장하는 K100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총열 또한 개량되었습니다. 특히나 K100탄이 호환되면서 K1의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K2와 같은 탄을 공유하면서 보급도 훨씬 편해졌는데요. 그래도 이젠 기존의 총기를 대체할 신형 총기가 개발되고 빨리 보급되는 걸 보고 싶네요. 미국인들이 사랑하는 엄청 성공한 볼트액션 라이플. 레밍턴사에서 만들고 있는 M700 라이플은 미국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명품 볼트액션 라이플 중 하나로 합리적인 가격대지만 저격 소총에 준할 정도로 명중률과 사거리가 매우 훌륭한 편이며 내구성도 준수한데요. 워낙 기본기가 좋아서 미군에서도 개량한 M700을 M24 SWS나 M40 등의 제식명으로 도입해 제식 저유총으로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 자체적인 베리에이션도 많으며 입맛대로 개조할 수 있는 third party parts도 많은데요. 너무 평범한 볼트액션 라이플 같아 보였지만 대단한 저력을 가진 라이플이었네요. 이 라디오는 놀랍게도 총입니다.
1970에서 80년대까지 혼란한 세계 정세는 혼란하고 다양한 기묘한 총기를 여러 탄생시켰는데 이 라디오처럼 생긴 총도 그중 하나입니다. UC M21은 유진 스토너가 개발에 참여한 위장용 폴딩 기관단총인 스텔스건을 참고해 만들었는데요. 위장을 위해 갈색과 노란색 등으로 도장했으며 위장용 라디오 안테나까지 달아놓아 거실에 올려놓으면 얼핏 보기에 감쪽같이 라디오로 생각하고 지나갈 것 같은데요. 유사시 총기로 사용할 때는 펼쳐서 기관단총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낭만이라면 낭만이 아닐까요? 사실 건빵은 대단한 전투식량입니다. 건빵은 두 번 구워서 수분 함량을 극한으로 낮춘 빵의 일종입니다. 군에 다녀오신 분들은 건빵에 매우 익숙할 정도로 건빵은 근본 전투식량인데요. 건빵이 전투식량으로 적합한 이유는 수분이 매우 적기 때문에 쉽게 상하지 않으며 가벼우며 튼튼해 보급하기도 매우 쉬우면서 전장에서도 쉽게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봉되어 있는 별사탕은 입안에 침을 분비시켜 딱딱한 건빵을 먹기 쉽게 만들어주는데요. 거기에 더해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에서 비축해둔 쌀이 오래되면 건빵으로 만들어 소비할 수 있어 참 여러모로 개꿀인 킹갓 전투식량입니다. 홈 디펜스용으로 22구경이 적합한 이유.
So you want to go with the 22 caliber. Perfect gun to shoot in the house. It's a low caliber gun. You can't really kill anybody from a distance. No, whenever I'm on the road, I talk about getting a 22. Everybody makes fun of me, because, it's that guy thing. Like, oh, what are you going to shoot a squirrel? You don't have like a 44 Magnum. It's like you're going to shoot through the guy, through the wall, blow your dog's brains out, and like drop the engine out of your car. Way too much.
이 남자의 이름은 빌버라고 총기의 이해도가 높은 미국의 코미디언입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요지는 22구경만으로도 근거리에서 살상력은 충분하고 38구경이니 44구경 같은 총은 위력도 강하고 폭음이 매우 커서 집에선 오히려 위험하다는 것인데요. 개그의 소재로 사용되긴 했으나 22구경의 위력은 너무 과소평가되긴 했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잔뜩 먹은 듯한 상남자 리볼버. 타우러스사의 레이징 헌터는 근거리에서 중거리 사냥을 위해 개발된 리볼버 권총입니다. 강력한 357 매그넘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폭발적인 파괴력을 자랑하며 현대적인 광학장치를 장착할 수 있도록 상부 피카티니 레일이 달려있는데요. 급기야 더욱 강력한 스미스 앤 웨슨 460 매그넘탄에다 확장된 10.5인치 배럴과 거대한 muzzle brake를 장착해 스테로이드를 맞은 듯한 마초내 풀풀 나는 버전이 나왔으며 그에 대해 500 매그넘 버전까지 나와 미국 총덕들을 설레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10.5인치 버전의 디자인이 아주 변태 같은 게 마음에 쏙 드네요. 러시아에서 만들고 있는 AR과 드라구노프의 끔찍한 혼종. ADAR-215는 러시아에서 만들고 있는 AR-15 중 하나입니다. 게임 이스케이프 오브 타르코프에 등장한 버전이 아주 iconic한데요. 반자동 AR-15에 드라구노프식 개머리판과 handguard를 장착한 키메라 라이플로 총몸과 총열부는 AR의 그것이지만 개머리판과 handguard는 드라구노프의 그것이라 아주 끔찍하고 마음에 쏙 듭니다. 이런 드라구노프와 AR의 혼종 같은 모델 말고도 일반적인 AR-15의 클론 제품도 있으며 AR-15의 총몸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러시아 총기인데도 5.56mm 나토탄을 그대로 사용하며 탄창도 AR-15 탄창이 호환되는데요. 아무튼 신기한 러시아산 AR-15네요. 대한민국이 에어소프트건 규제를 왜 하는지 이해가 안 되는 이유. 틈만 나오면 나오는 소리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북한과 종전을 한 게 아니라 휴전을 한 것이다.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니 대비를 해야 한다는 말인데, 그런 대한민국에서 스스로의 돈과 시간을 투자해 총기에 익숙해지고 전투력을 높이겠다는데 규제를 왜 합니까? 오히려 장려를 해야 마땅합니다. 여기에 대고 기껏해야 장난감 총 가지고 노는 걸로 전투력 상승? 웃기는 소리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에어소프트건을 하는 훈련이 실제 총기를 다루는데 엄청난 도움을 준다는 사실은 이미 검증되었으며 위험한 전술훈련을 안전하게 할 수 있어 해외의 전술교관들도 에어소프트건 훈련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 군에서도 에어소프트건으로 하는 훈련을 점차 도입하고 있을 정도인데요. 너무 답답하네요. 켈텍이 자랑하는 5.56mm 라이플탄을 사용하는 변태권총 PLR16은 누구보다 변태 같은 총기 진심인 켈텍이 만든 5.56mm 나토탄을 사용하는 초소형 카빈 소총이지만 개머리판을 없애 권총화시킨 뻔뻔하고 실소가 나오는 권총인데요. 권총이지만 5.56mm 나토 라이플탄을 발사하고 AR-15의 탄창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누가 봐도 멀쩡한 권총은 아니죠. 하지만 미국 한정으로 권총에 해당되기 때문에 규제에서 좀 더 자유로워서 미국에서는 켈텍 말고도 이런 AR형 권총을 만드는 회사가 넘쳐나는데요. 정말이지 신기한 나라입니다. 이 AK도 권총입니다. 드라코 피스톨은 AK를 기반해 만든 반자동 권총입니다. 예, 진짜 권총 맞아요. 루마니아에서 생산해서 미국 센츄리 암즈사에서 수입해 판매하는 권총인데 소소한 특이점으로 7.62mm 탄을 사용하는 다소 전통적인 AKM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권총인 주제에 7.62mm 3구탄을 사용하는데요. 거기다 AK-47과 AKM의 바나나 탄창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장탄수 30발짜리 7.62mm 탄을 발사하는 정신나간 권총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외관이 너무 대놓고 AK 그대로라 뭐 좀 권총으로 보이려고 최소한의 노력조차 안 한 것이 너무 킹받고 마음에 쏙 듭니다. FN스카도 권총입니다. 현대형 모듈 총기 대명사이자 한때 HK416과 하이엔드 소총 시장을 양분하던 FN스카 역시 강제 권총행에 굴욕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FN스카 15P는 스카의 개머리판을 제거하고 총열을 극단적으로 줄여 권총으로 만든 안타까운 녀석인데요. 진짜 가슴 아픈 게 FN스카 특유의 독특하고 인체공학적인 치크 패드 일체형 개머리판이 잘려나간 대신 뜬금없게 개머리판 대신 레일 조각이 붙어있어 가슴이 옹졸해집니다. 이 레일에다 레일용 슬링고리를 달아 좀 더 휴대를 편하게 할 수도 있지만 레일에 장착하는 개머리판을 달면 이젠 권총이 아니게 되었네요.
볼트액션 라이플인데 권총입니다. 미국 세비지 암즈사의 세비지 110 PCS는 자사의 대표 볼트액션 라이플 세비지 110을 권총화시킨 기묘한 녀석입니다. 아무래도 권총이다 보니 총열이 짧지만 free floating barrel 등 전반적인 스펙과 구조를 보면 저격소총에서나 볼 수 있는 parts들로 도배를 해놓아서 권총이지만 거의 300야드까지는 저격총에 준할 정도의 긴 사거리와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심지어 생긴 것도 늘씬하게 잘 빠진 게 참 멋진데 그런데도 권총이라 개머리판도 없고 총결도 짧아서 뭐랄까 외모는 연예인급인데 고자인데다 평생 못 살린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안타까운 권총이네요. 모신나강인데 권총입니다. 흔히 오브레즈 피스톨이라 부르는 이 개조 권총은 처음부터 제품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전장 등의 상황에서 필요에 의해 모신나강 등 다양한 볼트액션 라이플을 본인 입맛대로 개조해서 짧게 만든 개조 권총입니다. 총열을 가능한 잘라내고 몸통과 개머리판을 손잡이 부분만 남기거나 아예 권총 손잡이 형태로 바꿔달아 사용했습니다. 당시 전쟁을 위해 모신나강 등 이런 볼트액션 라이플은 널려있던 반면 권총은 훨씬 구하기도 어렵고 가격도 비싸서 이런 수제 개조권총이 탄생한 것인데요. 이 역시도 낭만이라 수집가들은 개조된 오브레즈 피스톨을 비싼 돈을 주고 구매하기도 합니다. 12.7mm 50 BMG 탄을 발사하는데 권총입니다. 50 BMG 탄은 대물저격총이나 중기관총에서 사용하는 총알인데요. 일반적인 총알 중 가장 강력하고 거대한 총알 중 하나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 왼쪽에 아담하고 귀여운 총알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5.56mm 나토탄이고 오른쪽이 50 BMG 탄인데요. 이 거대한 총알을 권총에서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은 인간이라면 마땅히 품고 있을 가장 원초적인 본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이것을 실현한 총기가 여럿 있지만 트리플 액션 썬더는 너무 유명하니 이번 영상은 놀린사의 ULR 50 영상으로 보내드립니다. 야성적인 본능이 끓어오르는 쌍마초 피스톨이 아닐 수 없습니다.